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라가 JBR 비치에 떴습니다. 자, JBR 비치 바로 앞에 있는 로다 어, 아무아즈 스위츠라는 곳에 오늘 묵는데요. 저희가 오늘 체크인 했더니 주어진 방은 천이백십 호입니다. 자, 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면요. 일단 정면에 바로 거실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티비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밖을 내다볼 수 있게끔 네, 바로 발코니가 있는데요. 자, 발코니가 어디로 열릴까요? 응?
열어드릴까요?
네, 열어주세요. 음. 자, 발코니로 나가보면은 와우! JBR 비치가 바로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른쪽에는 바로 아인 두바이의 모습까지도 쫙 보입니다. 와, 위치가 끝내줘요. 와! 오호! 와, 좋습니다, view. 자, 다시 안으로 들어가면, 자, 우측으로 이렇게 널찍한 소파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와 함께 지낼 가족. 안녕하세요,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그의 아들 김선우 군을 소개합니다. 선우야, 선우야. 오, 선우가 저를 한번 살짝 봐줬습니다. 우리 선우 약간 졸린 듯 하네요. 왜냐, 지금 시각이 저녁 아홉 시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선우는 잠시 졸린 걸로. 자, 벽에는 아랍풍의 액자 걸려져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큼지막한 주방이 있습니다. 자, 주방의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모든 equipment가 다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부터 오븐, 가스레인지, 그리고 전자레인지, 큼지막한 냉장고까지 준비되어 있는 완벽한 주방. Good! 자, 그럼 방을 한번 보러 갈까요? 자, 방은 지금 현관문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방이 있습니다. 무려 네 개의 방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모든 방은 다 이렇게 master bedroom입니다. 방 안에 이렇게 다 욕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이렇게 twin bed, single bed 두 개가 있습니다. Single bed 두 개에 화장대까지.
자, 그리고 다시 나와서 또 왼쪽으로 가시면은 왼쪽은 어떤가요? 네, 왼쪽도 역시나 master bedroom입니다. 이 방은 네, 큼지막한, 큼지막한 king bed가 있네요. 네, 이렇게 소파도 있고요. 네, 화장대까지 있습니다. 자, 뒤돌아 계셔도 누군지 알아요? <laughs> 자, 다시 나가면은요. 또 왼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어, 왼쪽도 네, 역시나 침대에 옷장, wardrobe에 화장대, 그리고 역시나 욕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큼지막하니 좋네요. 그리고 마지막 방. 마지막 방은 네 개의 방 중에서 가장 규모는 작습니다. 네, 작은 single bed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방도 역시나 욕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샤워기에 변기에 세면대까지 다 있습니다. 자, 어마어마한 자, 이 방. 이 방에서 저희는 이 박을 이곳에서 보낼 예정입니다. 자, 이곳에서 즐거운 또 추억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리의 모습. 자, 그럼 저희는 이곳에서 재밌는 시간 보내겠습니다. 안녕!
짠, 짠, 고생 많았어요.
잘 먹겠습니다.